민주당 지난 며칠 동안 아주 일을 쳤어요. 일을 쳤어. 정봉주 후보를 이번에 결국 지난 밤 동안 내부적으로 해서 잘랐죠. 근데 자른 이유가 지난 2015년이었습니까? DMZ 비무장지대 내에서 경비를 하던 우리 그 부사관들이 정말 북한이 몰래 와서 설치한 부비트랩, 목함지뢰, 쉽게 말하면 발목지뢰에 정말 엄청난 큰 피해를 입었고, 그 사람을 구조하는 과정에서 그 구조하던 우리 장병 또한 또 두 다리를 잃는 정말 가슴 아픈 일을 겪었습니다. 그거를 2017년에 빗대 가지고 낄낄거리면서 DMZ 내에서 목함지대에 있으면 터지고 하면은 거기다가 참, 목발을 경품으로 건다? 이게 도대체 대한민국 국민 맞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대한민국 5천만 국민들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되겠다고요? 자기들도 이제 그것을 인지를 했는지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나 그때 직접 당사자들한테 사과하고 또 그 글도 내렸어 라고 했는데 막상 그 다치신 두 분은 그때 저 사과받은 적 없는데요? 이거 뭐예요? 확인해 봤더니만 사과한 적이 없는 게 드러나는 거죠. 국민의힘 저도 이거 이 방송에서 그랬습니다. 예비후보에 있었기 때문에 그거는 당선 목적 허위사실 공표에 따르는 공직선거법 위반이기 때문에 이거 고소를 해야 되고 그에 따른 법의 엄중한 심판을 통해서 정치인으로부터 계속 완전 퇴출시켜야 된다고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어제 봤더니만 그 당에서 고발을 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 사태에 대해서 또 당의 대변인으로서 또 한마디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이게 제가 이틀 전에 TV조선에서 방송을 하면서 이 사람의 사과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게 이제 그 방송에서 아마 처음 나갔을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처음 나갔는데 그때도 똑같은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일단 이런 사람을 국회의원 후보, 예비 후보로 올렸다는 것 자체가 문제였던 겁니다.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정상적인 국민이면, 대한민국 국민이면 어떻게 우리나라와 조국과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서 근무하다가 정말 발목을 잃은 이런 심각한 부상을 입은 사람을 조롱을 할 수 있다는 겁니까? 이거는 지금 심각하게 국가관이 잘못돼 있는 사람이다.
그렇죠. 예.
대한민국이 전쟁사에 대한 역사관이 잘못된 사람이고 대한민국 군대에 대한 신념도 잘못된 사람이다. 그게 아니면 이 농담은 할 수가 없는 농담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저도 제가 장교 출신으로 7사단 화천 GOP 부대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DMZ가 아님에도 불구하고요. 발목지뢰들이 발견이 돼요. 왜냐하면 비가 크게 오면 이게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겁니다.
그렇죠.
네, 흘러내려와서 그럼 실제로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GOP 근방에 있다 보면 여기저기서 폭발음이 들립니다.
흘러내려오니까, 예, 예.
이게 멧돼지나 고라니가 들어갔다가 밟아서 터지기도 하고요.
밟으니까, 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게 비가 많이 오면 부딪히다가 이게 터지기도 해요. 네, 그러면 이게 실제로 비가 오는 날 이렇게 이 폭발음들이 들리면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현실인 겁니다.
자기들끼리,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누군가는 우리들의 청년들, 지금 20대 20살뿐이 안 된 청년들이 이 위험성이 있는 곳에서 국가와 국민을 지켜보겠다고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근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다가 정말 이런 불의의 사고를 당한 사람들을 어떻게 조롱을 할 수가 있습니까?
정봉주 당신이 거기 가서 한 2년 GOP 근무하면 내가 그 사과의 진정성 인정하겠소.
네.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래서
어떻게 그런 위험성이 있는데 하면서 당신 아들 거기에 적극 보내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걸 TV에서 그 자기 방송에서 농담이라고 짓거립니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저도 아이가 이제 대학교 가서 조만간 이제 군대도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도저히 진짜 그 대한민국에 아이를 둔 국군으로 가야 될 아이를 둔 자녀의 아빠로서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용납이 안 되죠.
이거는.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거는 말실수라고 하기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으면 이건 튀어나올 수 없는 농담입니다. 말실수라고 하기 힘든 농담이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도 화가 나는데, 야, 당선돼 보겠다고 당사자들에게 사과했다라는 거짓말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은 정말 본인 유튜브나 하세요.
네.